호랑나비 한 마리가.
안녕하세요. 미랩 파트너스 실장 김지민입니다. 일 차, 이 차 파트너스 교육을 무사히 마쳤습니다. 후! 온라인, 오프라인 구분 없이 많은 원장님들께서 질문을 주셨는데요. 오늘은 원장님들이 제일 궁금해할 것 같은 질문들만 콕콕 핵심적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크림만으로도 효과가 있나요? 시술 꼭 해야 하나요?
오, 저희는 크림만으로도 효과는 볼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다만 각질층이 두꺼운 무릎이나 팔꿈치 등은 꼭 시술 후에 크림을 바르시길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효과를 보려면 얼마나 발라야 할까요?
저희는 꾸준하게 발라야지만 효과를 볼 수 있다고 말하는데요. 그 이유는 멜라닌은 계속 생성되기 때문에 중단을 하게 된다면 다시 색소 침착으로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루에 몇 번 발라야 하나요?
시술 후 이 일차부터 아침 저녁으로 샤워 직후에 소량으로 도포해 주시길 바랍니다. 많이 바른다고 해서 효과를 보는 게 절대 아니니 꼭 소량으로만 도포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제모 직후 시술 받아도 되나요?
아쉽게도 제모 직후에는 왁싱이나 레이저 자극이 충분히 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삼, 사 일 정도는 중단하시기를 권장드리고 있고요. 날이 있는 면도기는 사용을 금하고 있습니다. 금속 면도기는 마찰이 계속 가기 때문에 색소 침착의 원인이 됩니다. 절대 안 돼요!
통증이 있나요?
저희는 앰플로만 시술하기 때문에 통증은 전혀 없습니다. 다만 사람에 따라 가끔 화끈함이나 약간 따가움 정도를 느낄 수 있는데요. 그거는 일 분에서 이 분 정도 아주 잠깐 일어나는 반응이기 때문에 거의 무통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시술 직후 각질 생기면 뜯어도 돼요?
어우, 절대 안 돼요. 각질 생기면은 절대 절대 손으로 뜯지 말고 자연 탈각될 때까지 기다려 주셔야 됩니다. 보기 싫어서 떼실 때도 있을 건데요. 이럴 경우에는 얼룩덜룩 다시 색소 침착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자연스럽게 떨어질 수 있도록 가만히 냅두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따갑거나 가려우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음, 사람마다 개인차가 분명히 존재해가지고 간혹 가다가 한두 분 계시긴 한데요. 이거는 사람의 피부의 차이이기 때문에 저희가 무조건이라고 말씀드리긴 어렵고, 만약에 따가움이나 가려움을 느끼시는 경우에는 하루 이틀 정도 크림을 중단하시고 진정된 후에 다시 크림을 도포하시기를 권장드리겠습니다.
다른 미백 제품이랑 같이 써도 돼요?
아, 저는 권장드리지 않습니다. 저희 제품으로도 충분히 효과를 보실 수 있기 때문에 다른 제품 사용은 하지 말아주시기를 권장드리겠습니다. 많은 원장님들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를 더 나답게 미랩.